안녕하세요. 마음의 방 혹시 들어보셨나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생각과 감정, 기억들이 머무는 공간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인데요. 이 마음의 방에도 쓰레기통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음의 방 쓰레기통은 부정적인 감정, 후회, 걱정, 스트레스, 트라우마 등 우리를 괴롭히는 생각들이 쌓이는 곳입니다. 이 쓰레기통이 가득 차면 우리는 쉽게 지치고 짜증이 나고 우울해지기 쉽습니다. 마치 방 안에 쓰레기가 쌓이면 냄새나고 보기 싫고 결국 그 공간에서 편안함을 느낄 수 없는 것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이 마음의 방 쓰레기통을 어떻게 청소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실천적인 방법들을 함께 알아봅시다. 일. 쓰레기 종류 파악하기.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어떤 종류의 쓰레기가 쌓여 있는지 파악하는 것입니다. 어떤 감정들이 당신을 힘들게 하는지, 어떤 생각들이 당신을 괴롭히는지 솔직하게 마주해야 합니다. 일기를 쓰거나 명상을 하거나 신뢰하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서 자신의 감정을 탐색해보세요. 부정적인 감정, 후회, 걱정, 스트레스, 트라우마 등 구체적으로 어떤 쓰레기가 있는지 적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쓰레기 버리기. 쓰레기의 종류를 파악했다면 이제 버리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쓰레기를 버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삼. 감정 표현하기. 슬픔, 분노, 좌절감 등 부정적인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울고 싶으면 울고 화가 나면 화를 내세요. 건강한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쓰레기를 버리는 첫걸음입니다. 친구에게 털어놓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 생각 바꾸기. 부정적인 생각에 갇혀 있다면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실패할 거야 라는 생각이 든다면 나는 최선을 다할 수 있어와 같이 긍정적인 문장으로 바꿔보는 것입니다. 인지행동치료와 같은 전문적인 방법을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 용서하기. 자신을 용서하고 타인을 용서하는 것은 마음의 짐을 덜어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과거의 실수에 얽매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자신을 격려하세요. 타인의 잘못을 용서함으로써 분노와 미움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육. 쓰레기통 비우는 습관 만들기. 쓰레기를 버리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쓰레기가 쌓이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방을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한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칠. 규칙적인 운동하기. 이 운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감정을 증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가벼운 산책, 조깅, 요가 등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세요. 팔. 충분한 휴식 취하기. 몸과 마음이 지치면 부정적인 감정에 쉽게 휩싸이기 쉽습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휴식을 통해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세요. 구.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기. 건강한 식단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가공식품, 설탕, 카페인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십. 명상하기. 명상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십 분이라도 시간을 내어 명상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마음의 방 쓰레기통 청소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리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열 가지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통해 마음의 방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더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